그렇게 겁먹을 거 없다, 토미. 원래 전학 가면 처음엔 다들 힘든 법이니까. 하지만 애들이랑 밥 한번 같이 먹고 나면 새로운 친구들을 많이 사귈 수 있을 거야. 걱정 마.
글쎄요, 아빠. 할머니 말씀대로 전 친구들 빨리 못 사귀거든요.
아니야, 그건 할머니가 널 제대로 모르고 하신 말씀이야.
뭐야, 자전거 어떡해?
아빠!
벌써 도착했네. <laughs> 자, 얼른 가서 친구들 많이 사겨라. <laughs>
안녕, 얘들아.
우리 자전거를 다 부숴놓고 뻔뻔하게 인사가 나오냐? 가자, 얘들아. 그러게, 뭐 저런 애가 다 있어.
이상하네.
좋아, 정신 차리고 어디 앉지? 그래, 밑져야 본전이지. 안녕, 얘들아. 여기 빈 것 같은데 내가 앉아도 될까? 안 돼? 알았어.
그때 난 생각했지. 안 돼, 안 돼. 최대한 멀리 던지자.
안녕, 얘들아. 여기 자리 비었어?
아니, 여긴 내 공자리야.
알았어.
와, 대박. 마법사 파워 카드다.
저기 얘들아, 여긴 앉아도 되지?
아니, 여긴 내 녹색 카드 자리거든.
알았어. 이게 뭐야?
안녕, 토미.
어?
아래를 봐.
엉클 그랜파!
친구들 사귀는 게 어려운가 봐.
네, 아무도 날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내가 멋지지 않나 봐요.
쟤 진짜 이상한 것 같아. 우유랑 말하고 있어.
우리 딴 데 가서 앉자.
방금도 보셨죠? 전 새로운 친구를 사귀는 게 너무 힘들어요. 생각만 해도 짜증나고 머리가 막 아파요.
그래, 말 안 해도 알아. 나도 너만 할 땐 친구 사귀는 게 힘들었거든.
정말요?
그래, 나도 네 나이 땐 친구가 한 명도 없었어. 그 머리
저기, 우리 학교는 여학생만 다니는 거 알아?
알아. 내가 친구 사귀는 걸 도와줄 테니 아무 걱정하지 마, 토미.
어떻게 도와줄 건데요?
멋진 인기남으로 바꿔줄게. 자, 가만 보자. 운동화는 그 정도면 멋진 것 같고 바지도 괜찮고 티셔츠도 그만하면 됐어. 주근깨도 귀엽네. <gasps> 머리가 엉망이구나. 이제 알았어. 머리만 바꾸면 엄청 멋져. 그럼 애들이 죄다 너만 쳐다볼걸. 새로운 친구 사귀는 건 문제도 아닐 거야.
네, 뭐 그럼 좋아요. 진짜 멋지게 바꿔주세요.
여기 앉아. 진짜 멋지게 어떻게 하면 될까나.
근데 정말 자신 있긴 한 거예요?
그럼 긴장 풀어.
아, 좋다 좋다. 그렇지.
엉클
자, 어때?
이건 뭐 아까랑 똑같잖아요.
아, 맞다. 무스를 깜빡했네. 야, 무스! 너 헤어젤 좀 빌려줄래?
예, 쓰세요.
고마워.
엉클 그랜파, 두피가 엄청 따끔거려요.
알아, 그래야 효과 있어.
아, 근데 이것도 아까랑 변한 게 우와, 이거 멋져요, 엉클 그랜파. 애들이 이걸 보면 날 좋아할 거예요. 고맙습니다. 진짜 멋지네요.
역시 내 미용 실력은 최고라니까.
이 학교에 멋진 애가 없어.
안녕, 얘들아. 나처럼 멋진 애랑 친구가 되어볼래?
야, 우리 점심을 홀랑 먹어치우면 어떡해?
미안해. 내가 사과할게. 엉클 그랜파, 효과가 없잖아요.
그럼 다른 애들한테 가봐, 토미.
난 타고난 운동선수야.
안녕. 너희들 오늘 밤에 나랑 경기 보러 가지 않을래?
야, 무슨 짓이야?
미안해. 그만 가볼게. 엉클 그랜파, 아무래도 머리가 내 편이 아닌 것 같아요.
부정적인 생각은 안 좋아. 자신감을 갖고 더 노력해봐, 토미.
아, 알았어요.
네가 낸 연두색 카드는 늑대 파워 카드를 못 막아.
안녕. 게임 하나 본데 나도 같이 해도 돼?
뭐야, 이거 한정판 카드라고? 구하기 얼마나 힘든 건데.
미안해, 정말 미안해.
내 친구 피자 스티브는 이탈리아 태권도로 곰이랑 싸워서 이겼대.
엉클 그랜파, 안 되겠어요. 큰일 났다고요. 이상한 머리가 애들 공격하는 바람에 친구를 못 사귀고 있어요.
아무래도 근본적인 해결책이 필요하겠어. 머리 자르자. 야!
전 이만 가볼게요.
아, 안 돼!
엄마야! 아유, 이런.
어쩌죠? 머리가 자기 멋대로 움직이기 시작했어요.
아, 큰일 났다. 왜 저런데?
애들 위험해요.
아유, 어떡해. 내가 머리에 너무 힘을 줬나 보다. 어린 학생들이 감당하기엔 너무 벅찬 스타일이야. 그래도 애들이 전보다는 너랑 가까워진 것 같다.
억지로 잡아온 거잖아요. 이런 건 제가 원하는 게 아니에요. 얘들아, 위험해! 친구 사귀긴 이제 틀렸어요. 짜증나서 머리카락이 빠질 것 같아요.
바로 이거야. 머리카락을 자르기는 힘들지만 저절로 빠지게 할 수는 있겠어. 계속 짜증나는 생각을 해봐, 토미.
그거야 별로 어렵지 않죠. 이러다가 모두 다치겠어!
지금 느끼는 기분은 어떠니, 토미? 스트레스 좀 받았을 거야, 그치? 하지만 아직은 부족해. 이건 어떨까? 평생 친구를 못 사귄다면 어때?
오, 해볼게요. 믿자 본전이죠.
아이, 화면이 왜 이래? 맙소사, 난 상상 장면은 질색인데.
난 지금도 친구가 없지만 앞으로도 영영 없을 거야. 친구도 하나 없으니까 성적은 바닥이겠지. 그럼 당연히 대학 시험에선 떨어질 거고 난 평생 별 볼 일 없는 일만 하면서 초라하게 살 거야. 외롭고 비참하게. 외롭고 비참하게 산다고? 어, 싫어. 생각만 해도 짜증난다.
좋아, 계속 생각해. 머리카락이 안 빠졌을 때 일어날 일을 상상해봐.
알았어요, 엉클 그랜파. 한번 해볼게요.
아유, 안 돼. 또 화면이 일그러진다. 나 이런 방식은 싫다니까.
이 미치광이 머리카락을 지금 없애지 못하면 전 세계가 점령당할 거예요. 그렇게 되면 지구는 모든 게 멈춰버리고 우주 전체가 끔찍한 머리카락으로 뒤덮이겠죠. 우와, 생각만 해도 진짜 짜증나.
어허, 야, 왜 나만 계속 이러는 거야?
그것도 짜증나네요.
머리카락이 약해지고 있어. 조금만 더 생각하면 되겠다.
무슨 생각을 더 해요? 지구 종말보다 더 끔찍한 일이 어디 있다고요?
하나 있어. 이럴 바엔 지구가 멸망하는 게 낫다고 생각될걸.
우와!
얘들아, 이거 좀 봐. 토미가 오늘 흰 팬티 입었다.
엉클 그랜파, 이건 너무 심하잖아요. 앞으로 저더러 이 학교를 어떻게 다니라는 거예요? 진짜 짜증난다고요. 와, 엉클 그랜파, 효과가 있었어요. 근데 짜증나면 머리카락이 빠진다는 거 어떻게 아셨어요?
그게 내가 그렇거든. 나 스트레스성 탈모야. 이런. 너 아무래도 스트레스를 한 번 더 받아야 될 것 같다. 아까 꽁지머리 만들어둔 게 남아있었어.
엉클 그랜파!
아이, 빨리 짜증나는 생각 좀 해봐. 안 그러면 난 영원히 사라질 거야.
엉클 그랜파가 사라진다고요? 두 번 다시 못 보게 된다는 거예요?
아, 떠들지 말고 생각이나 계속 하라니까.
알았어요. 엉클 그랜파가 세상에 없으면... 잠깐만. 딱히 나쁠 것도 없잖아.
이렇게 돼도 괜찮아?
도와줘요, 엉클 그랜파. 어디 계신 거죠?
미안하지만 힘들겠네요. 난 끝났어.
안 돼! 엉클 그랜파!
안녕, 토미. 예, 네가 해냈어. 이제 완전한 대머리가 됐구나. 깨끗해.
다행이에요, 엉클 그랜파. 하지만 학교 애들은 이번 일로 날 미워할 거예요.
잘했어, 대머리. 아까 진짜 멋지더라. 네 덕에 괴물이 사라졌어.
고마워요, 엉클 그랜파. 이상한 머리카락 덕분에 살았네요. 이제 저 학교에서 인기 짱이 됐어요.
내가 뭘 했어? 자, 여기도 이제 다 해결된 거지?
고마워요, 엉클 그랜파.
잠깐만요. 머리카락이 평생 안 자라면 어쩌죠? 어떡해. 생각만 해도 진짜 짜증나네.